여러분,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유튜브, 구글, 그리고 페이스북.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이 서비스들에서 무려 백육십억 건의 로그인 정보가 유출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백육십억 건. 숫자가 너무 커서 감이 잘 오지 않으시죠? 전 세계 인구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이미 유출된 정보 속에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이버 보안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유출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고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는 세 가지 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며칠 전 미국의 사이버 보안 전문 매체 사이버뉴스는 구글, 애플, 페이스북, 텔레그램 등 세계 주요 플랫폼들의 이용자 로그인 정보가 정리된 형태로 온라인에 대량 유출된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. 사이버뉴스 연구팀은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수개월간 인터넷상에서 데이터 흐름을 추적하던 중 총 서른 개의 초대형 유출 데이터 세트를 발견했는데요. 이들 세트 중 일부는 최대 삼십오억 건의 정보를 담고 있었고 대부분은 사용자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포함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유출된 데이터는 단지 오래된 정보가 아니었습니다. 그동안 한 번도 유출된 적 없었던 기업용 가상사설망, 개발자 포털 계정까지 광범위하게 포함되어 있었고 구조화된 데이터 형태로 쉽게 검색과 거래가 가능한 상태였다는 점에서 단순한 유출을 넘어선 조직적인 움직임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. 미국의 에이피통신은 이용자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계정 정보가 유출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고, 사이버뉴스 팀 역시 이 자료는 피싱 공격과 계정 탈취를 유도하는 대규모 악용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더 무서운 건 이 유출된 정보들이 이미 다크웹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범죄자들이 이 정보를 구매해 실제로 사람들의 계정을 해킹하거나 금융사기, 사생활 침해 등 다양한 방식으로 악용하고 있는 것이죠. 여러분의 구글 계정, 그냥 유튜브 보는 데만 쓰는 게 아닙니다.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그 스마트폰의 모든 활동이 구글 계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위치 정보, 연락처, 검색 기록, 앱 설치 이력, 심지어는 카드 결제 정보까지 모두 구글 계정 하나로 엮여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간단하지만 정확한 조치입니다. 지금부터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세 가지 보안 설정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비밀번호 즉시 변경하기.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보안 수단이 바로 비밀번호입니다. 혹시 몇 년째 같은 비밀번호를 쓰고 계시진 않나요? 이번 유출 사태 이후 보안 전문가들 역시 입을 모아 비밀번호 변경을 최우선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앱이나 구글 앱을 실행한 후 오른쪽 하단의 계정 아이콘을 누르고 구글 계정 관리에서 보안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. 비밀번호 항목을 누르면 마지막으로 비밀번호를 바꾼 날짜가 나옵니다. 너무 오래됐다면 지금 바로 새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세요. 영문, 숫자, 특수문자를 조합하고 여덟 자 이상, 그리고 다른 사이트와 중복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
애완동물 이름이나 가족 생일처럼 쉽게 추측 가능한 정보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. 두 번째, 이 단계 인증 활성화하기. 비밀번호만으로는 부족한 시대입니다. 이 단계 인증은 내 계정에 누군가 접근하려 할 때 내 휴대폰으로 인증 요청이 전송되는 기능입니다. 다시 보안 메뉴에서 이 단계 인증을 찾아 활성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국가 설정이 미국으로 되어 있다면 대한민국으로 바꾸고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이제부터는 내 동의 없이는 누구도 계정에 로그인할 수 없게 됩니다. 실제로 이 단계 인증만 설정해도 해킹 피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다크웹 모니터링 시작하기. 이미 내 정보가 다크웹에서 거래되고 있다면 그걸 빠르게 알아채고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. 보안 메뉴를 아래로 스크롤해보면 다크웹 보고서 항목이 있습니다. 여기서 모니터링 시작하기를 누르면 구글이 내 이메일 주소, 전화번호 등이 다크웹에서 유출되었는지 자동으로 감지해줍니다. 이 기능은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설정도 몇 초면 끝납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번호까지 함께 등록하시면 더 정밀한 감지가 가능합니다. 지금 이 세 가지 설정만 해두시면 앞으로 어떤 유출 사고가 또 발생하더라도 내 정보를 지킬 수 있는 기초적인 방어선이 마련됩니다. 우리 황금청춘 구독자 여러분, 디지털 보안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특히 시니어 세대는 보안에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야 할 부분이죠. 오늘 알려드린 내용 한 번만 따라해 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. 스마트폰만 있으시면 누구나 직접 설정하실 수 있어요. 혹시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자녀나 지인에게 함께 도와달라고 하시고 이 영상도 꼭 공유해주세요. 우리 모두가 함께 조심하고 대비해야 이런 범죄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습니다. 황금청춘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정보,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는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소식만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